iOS 이십육 잠금하면 어 시계가 너무 커진 거예요. 줄여지지가 않더라고요. 이런 느낌. 버튼을 누르는 게 뽁뽁이처럼 통통통 튀니까 아기자기하면서 좀 귀여운 느낌? 새로 디자인된 이 아이콘들도 좀 더 화사하고 새로운 아이폰 느낌이 나서 좋았던 것 같아요. 메모장 이런 식으로 달라진 거예요. 위에 있던 것들이 동글동글하게 튀어나왔죠? 기존 iOS 십팔 같은 경우는 폴더를 딱 눌렀을 때 부드럽게 딱 열려요. 여기 위젯은 왔다 갔다 하면서 끊기는 느낌? 좀 디테일한 부분에서 좀 만족스럽지가 못하더라고요. 쭉 내린 때까지 아무것도 없는데 갑자기 전거는 버튼 누를 때 통 튀어나오는 그게 꽤 귀엽더라고요. 오, 통통. 아, 좋다. 와이파이 쪽에 들어가서도 눌러봤어요. 통일성이 없어요. 적용돼 있고 안 돼 있고 왔다리 갔다리. 시계 적용을 안 해놨어요. 그냥 옆으로 길어지기만 했지 기본적인 톡을 통일 자체가 안 되는 게, 물론 기존 iOS 십팔 때도 와이파이 애니메이션만 끊기긴 했어요. 들어가는 앱 반응 속도가 스피드한 빨라졌다. 카메라, 비디오 부분에서 원래는 여기 빈 공간을 활용을 했었는데 여기다가 띄울 필요가 있었나? 눌렀을 때 여기 딱 누르고 또 눌러야 되는 이런, 누르면 바로바로 바뀌고 그냥 변화를 보이고 싶다는 목적이 큰 것 같지 편의성에 중점이 됐다고 생각이 들진 않았어요. 음악 플레이어, 노래를 들을 때 잠금 화면에서 시계와 앨범 이렇게 떴었는데 이번에 바뀌면서는 눌렀을 때 작아지게 이렇게 디자인 됐는데 굳이 이렇게 시계랑 이것들이 작아질 필요가 있나? 깔끔하게 같이 뜨는 게 일관성 있고 더 이쁘지 않나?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. 소리 부분에서 키보드 틱틱틱틱 툭툭툭 그 소리를 되게 좋아하는데 그 소리가 굉장히 작아졌어요. 키보드 소리 자체가 조절이 안 돼요. 벨 소리 자체를 최대로 키워야 그 소리가 나오더라고요. 같은 소리를 놓고 봤을 때 이 정도 소리라면은 기존에는 훨씬 더 소리가 크고 시원시원했어요. 딱 놓고 봤을 때 키보드 디자인 자체도 저는 훨씬 전작이 더 이쁩니다. 글자를 보면은 한글 글자가 미묘하게 올라가 있어요. 이런 기본적인 디자인조차도 정리를 못했습니다. 아이폰 특유의 그 키보드 맛이 사라지고 그냥 플랫한 느낌으로 바뀌었는데요. 이런 차이점. 깜짝 놀랐습니다. 이렇게까지 레이아웃 다 파괴해버릴 줄 몰랐어요. 애플 원래 이랬나? 왜 이랬을까요? 정말 별로입니다.
전체적으로 꼬라지가 마리앙이네요.
이야, 이게 뭡니까? 정말 충격적인 디자인이고 충격적으로 구립니다. 여튼 저는 업데이트를 하고 디에프 들어가서 다운그레이드하고 만족 중입니다. 계속 십팔로 쓸 생각입니다. 그리고 또 하나의 단점이 뜨겁고 굉장히 버벅였어요. 배터리가 줄줄줄 녹는다는 건 눈에 띄게 보이긴 하더라고요.
문 닫기 싫으면 다 바꿔요.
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
즐거운 시간 되십시오.